안녕하세요, 레드콤마입니다. 오늘은 그여름 크로스백 동영상 시작해 볼게요. 그여름 책 넓은 모자는 7호 혹은 8호로 작업을 했는데 이 아이는 8호로 작업을 할게요. 그리고 제일 처음에 사슬 18코로 시작을 해 볼게요. 사슬코 잡는 거 거꾸로 구 만들어서 매듭을 짓고 지금부터 사슬 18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18코 작업하고 기둥코 하나 올릴게요. 그럼 19이 되고 지금 19이니까 18번째 자리부터 짧은뜨기 들어갈게요. 지금은 18코까지 하고 기둥코 19까지 한 다음에 18번 자리에서부터 짧은뜨기 가지고 와서 두 개가 되면 한 번에 빼는 이 짧은뜨기를 할게요. 첫 코 꼭 표시링 해 놓고 지금부터 18코 쭉 끝까지 가고 다시 맞은편 18코를 와서 총 36코를 잡아줄 거예요. 지금 하나 여기 잡았으니까 그 다음 코에 또 짧은뜨기 하나 해서 18코 쭉 짧은뜨기로 앞으로 가볼게요. 조금 실을 풀어놓고 하려고 실을 풀었어요. 그다음에 짧은뜨기로 쭉 한 코에 하나씩 가볼게요. 혹시 짧은뜨기도 잘 모르시는 그런 초보자 분이시라면 네이버 검색창에 레드콤마 카페 들어가시면 기초 동영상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좀 기초 연습을 하고 오시면 훨씬 더 모양도 예뻐지고 하시기 수월하실 거예요. 지금 저는 짧은뜨기 정도는 하실 수 있는 분 위주로 동영상을 잡고 있어요. 일단은 짧은뜨기로 쭉 자, 이제 마지막 코까지, 여기까지 마지막 코까지 하고 했어요. 이제 18코인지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처음부터 세면서 가셔도 좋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거 말고 여기 밑에까지 18개가 됐어요. 이제 자리를 잡아 놓으셨으니까 지금 도안 보시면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쭉 하셨어요. 이제 맞은편 자리에 또 18개를 넣으시면 돼요. 똑같이 맞은편 자리에 이렇게 18개 자리 잡은 데 하시면 되니까 지금 방금 들어간 데 한 번 더 넣으시면 돼요. 방금 들어간 데 여기 한 번 더 넣으시고 한 번 더 넣어서 짧은뜨기 할게요. 그리고 지금 여기 넣었으니까 여기 넣었죠? 그 다음 코, 그 다음 코 넣어 볼게요. 그 다음 코 짧은뜨기로 넣었고 이렇게 넣고 나면 옆에가 이렇게 떠요. 넣었으면 뜨면 그 밑에까지 해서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짧은뜨기로 또 잡아 볼게요. 이렇게 짧은뜨기로 잡고 그리고 다시 여기가 이렇게 뜨죠. 뜨면 얘 잡는 게 아니라 얘 밑에까지 해서 같이 그런 식으로 해서 같이 짧은뜨기를 할게요. 일단은 숫자는 안 세고 가볼게요. 안 세고 그 다음 코, 그 다음 코. 그렇게 되면 지금 같은 구멍에서 이쪽에도 짧은뜨기 저쪽에도 짧은뜨기 지금 양쪽으로 구멍이 뻥 뚫리면서 자리가 잡혀지고 있어요. 하고 지금 여기도 보면 여기 쑥 넣어서 짧은뜨기, 또 쑥 넣어서 짧은뜨기, 그 다음 여기 짧은뜨기, 짧은뜨기, 이렇게 계속 짧은뜨기로 쭉 갈게요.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도 하고, 표시링이 여기 돼 있죠? 그럼 표시링 된 데가 첫 코기 때문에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이렇게 첫 코 표시된 데 같은 구멍이 지금 들어갔어요. 그러면 우리가 36코인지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여기 표시링 된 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이렇게 보시면 18까지 됐고, 다시 또 18코를 해야 되죠. 하나, 옆이는 라운드이기 때문에 좀 길어졌어요. 하나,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까지 해서 18코, 18코 해서 36코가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표시링 해놓은 데 쑥 집어넣을게요. 집어넣어서 끝까지 빼뜨기를 할게요. 끝까지 빼뜨기 하고, 지금부터는 이 구슬뜨기, 뭐 방울뜨기라도 라고도 하고요. 이거 구슬뜨기라고 할게요. 저는 구슬뜨기 한번 시작해 볼게요. 기둥코 3개 올리시면 돼요. 처음에는 하나, 둘, 3개 올리고 방금 그 자리에 긴뜨기로 2번, 사슬 3코 했기 때문에 하나, 2개가 있어요. 그러면 감아서 넣고, 감아서 바로 밑에 방금 빼뜨기 해서 사슬 올린 자리, 그 자리에다 바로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가지고 와서 이렇게 여기는 납작해지지 않게 이렇게 좀 당겨 주시면 좋으세요. 그리고 다시 잡고 같은 자리에 넣어서 이렇게 빼주시면 총 하나, 둘, 셋, 넷, 5개가 되면 얘를 한 번에 빼주시고 한 번에 다 빼주세요. 빼주고 그리고 사슬 2개까지, 사슬 하나, 2개까지 그래서 처음에 여기는 완성을 했고 지금 사슬 2개까지 했죠. 그 다음엔 하나 건너서 또 하시면 돼요. 하나 건너서 하나 건너서 여기서 만드시면 되는데 이제부터는 기둥코가 없기 때문에 총 3번 하시면 돼요.
감아서 넣고 가지고 오고 쭉 빼놓고 다시 감아서 넣고 가지고 오고 쭉 빼고 다시 감아서 넣고 가지고 와서 쭉 빼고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다 빼고 사슬 2개까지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지금 두 번째 거 하나 건너서 또 요거를 만들어 주면 돼요. 그러면 하나 건너서 한 번 더 만들어 볼게요. 감아서 넣고 가지고 와서 올리고 다시 감아서 넣고 가지고 와서 올리고 두 번째 마지막 감아서 넣고 가지고 와서 올리고 한 번에 다 빼고 사슬 2개까지 이렇게. 그 다음 다시 또 하나 건너서 감아서 넣고 가지고 오고 쭉 빼고 감아서 넣고 가지고 와서 쭉 빼고 다시 감아서 넣고 가지고 와서 쭉 빼고. 이 쭉 빼는 게 이게 길어야지 얘가 예뻐요. 납작한 거보다는. 그래서 한 번에 다 빼고 사슬 2개까지 이렇게 다시 감아서 하나 건너서 이제는 둘, 셋 쭉 올려서 다 빼고 사슬 하나, 두 개까지 또 감아서 하나 건너서 올리고 다시 감아서 올리고 감아서 가지고 와서 올리고 그래서 한 번에 다 빼고 사슬 하나, 두 개까지 이렇게 해서 쭉쭉 하시면 돼요. 하시면 되는데 끝 이 모서리 부분은 또 헷갈리실 것 같아서 거기 그 부분에서 다시 말씀해 드릴게요. 일단은 사슬 2개까지 하고 다시 하나 건너서 세 번 해서 한 번에 다 빼고 사슬 2개까지. 그 다음에 다시 하나 건너면 여기죠? 그래서 여기에서 올리고 잡아서 올리고 올려서 한 번에 다 빼고 사슬 2개까지. 지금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까지 된 상태예요. 그럼 지금 하나 건너서 요거 만들 차례인데 보시면 여기서 잘 한번 봐보세요. 이제 하나 건너서 그 다음 코가 여기예요. 여기 그 다음 코 하나 건너서 그 다음 코 해볼게요. 하나 건너서 그 다음 코에 쭉 올리고 올리고 올려서 한 번에 다 빼고 사슬 2개까지 하고 이제 이렇게 이제 접힐 거예요. 이렇게 이제 이쪽으로 와서 다시 또 똑같이 지금 여기에 넣었죠. 여기에 넣었으니까 하나 건너서 이쪽에 또 작업을 해 볼게요. 하고 쭉 한 번에 빼고 사슬 2개까지 또 하나 건너서 사슬 2개 하시고 또 하나 건너서 하나, 둘, 셋까지 하시고 사슬 2개 하나 건너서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 하고 사슬 하나, 2개 하나 건너서 하나, 둘, 셋 끝까지 다 빼고 사슬 하나, 2개 또 하나 건너서 둘, 셋까지 하고 끝까지 빼고 하나, 2개 다시 하나 건너서 한 번, 두 번, 세 번 하고 사슬 2개 또 하나 건너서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 하고 한 번에 다 빼고 사슬 2개까지 했어요. 지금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까지 이 18개가 나오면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까지 해서 끝이 났어요. 그러면 이렇게 사슬 2개까지 하셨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면 사슬 3개 올린 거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 2개 여기 만든 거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넣을게요.
거기다 넣지 않고 여기 구슬뜨기 한 대 이 위에다 넣을게요. 여기 이 위에, 여기 이 위에. 그러면 사슬 두 개가 여기 나와 있어요. 여기 한 대 딱 위에 사슬 3개 그 다음 번짜리. 이렇게 보시면 사슬 하나 둘 세 개 있고 그 다음 번짜리. 사슬 그렇게 하지 않고요. 그냥 여기 구슬 만든 데 있죠? 여기 위에다 이렇게 넣을게요. 이렇게 앞으로는 이렇게 넣을게요. 그래서 딱 잡아서 끝까지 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됐고, 그 다음부터는 지금 여기까지 빼뜨기까지 한 상태고 기둥코 올리고 짧은뜨기로 이렇게 갈 거예요. 그러면 기둥코 올리고 바로 밑에서 짧은뜨기 하고 표시를 해 놓을게요. 바로 밑에 짧은뜨기 하고 여기는 풍덩 넣어서 짧은뜨기를 하고, 그 다음에 구슬 만든 데 여기 위에 있죠? 아까 넣었던데 여기 위에 짧은뜨기를 하나 더 넣고, 그리고 풍덩 넣고 구슬 만든 데 위에 이 오른쪽으로 넣지 말고 여기에 넣으세요. 여기 겹쳐져 있는 데 있죠? 여기에 넣고 짧은뜨기, 그 다음 풍덩 짧은뜨기, 다시 여기 위에 짧은뜨기, 그 다음 풍덩 짧은뜨기, 그 다음에 다시 여기 위에 짧은뜨기, 풍덩 짧은뜨기 해서 총 36코 짧은뜨기가 되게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이런 데서도 보면은 여기 위에요. 살짝 여기 모아 놓은 데, 여기 구슬로 모아 놓은 데, 여기 위에 이렇게 넣어서 짧은뜨기, 또 풍덩 짧은뜨기 하고, 또 여기도 여기 만들어 놓은 데 위에서 짧은뜨기 하고, 또 풍덩, 그 다음에 여기도 이 위에서 짧은뜨기, 또 풍덩 짧은뜨기, 여기 위에서 짧은뜨기, 그다음 풍덩 짧은뜨기, 위에서 짧은뜨기, 풍덩 짧은뜨기, 또 이 위에서 짧은뜨기, 이런 식으로 쭉 짧은뜨기 36코가 만들어지면 돼요. 풍덩 짧은뜨기, 여기 위에 짧은뜨기 하고, 그리고 여기에서 풍덩까지, 풍덩 짧은뜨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표시링 해놓은 데 여기에 넣어서 끝까지 빼뜨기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이제 모양이 잘 잡혀서 올라가고 있어요. 이제 모양이 잡혔죠? 지금 도안에서 보면은 여기까지만 이렇게 빙글 도는 거가 나왔고요. 지금 짧은뜨기로 해서 이렇게 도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반복인데 여기 표시링까지 하는 것까지 같이 저랑 해볼게요. 아까는 표시링을 안 해놔서 빼뜨기 하는 부분이 약간 애매할 수 있었어서 지금 다시 기둥코 3개 올리고 여기서 3개 올렸죠. 올리고 감아서 기둥 3코 올리면 요걸 두 번 하기로 했죠. 두 번만 해서 한 번에 다 빼고, 한 번에 다 빼고 사슬 2개까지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는 표시링을 사슬 2개 전에 하나, 둘, 세 번째 자리에 얘를 넣을게요. 이렇게 사슬 2개 전에. 그럼 나중에 여기서 빼뜨기를 하면 되니까 이렇게 표시를 해 놓으면 좋죠. 이렇게 하고 다시 또 하나 건너서, 그러니까 여기 구슬이나 방울 위에 바로 넣으시면 돼요. 하나 건너서 둘, 셋. 그래서 한 번에 다 빼고 사슬 2개까지. 여기까지 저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또 한 바퀴 같이 돌아볼게요. 하나 건너서 둘, 셋 하고 사슬 2개 하고 다시 하나 건너서 하나, 둘, 셋 해서 한 번에 다 빼고 사슬 2개까지.
다시 하나 건너서 하나, 둘, 셋 하고 다 빼고 사슬 2개 하고 다시 하나 건너서 한 번, 둘, 셋, 사슬 2개, 하나 건너서 하나, 둘, 셋 하고 한 번에 다 빼고 사슬 2개, 다시 하나 건너서 하나, 둘, 셋 하고 한 번에 다 빼고 사슬 하나, 2개, 다시 하나 건너서 하나, 둘, 셋 한 번에 다 빼고 사슬 2개. 이제는 다 자리를 잡아 놓은 상태라서 이 라운드도 문제 없이 하실 수 있으세요. 하나 건너서 하나, 둘, 셋 하고 사슬 2개, 다시 하나 건너서 하나, 둘, 셋 끝까지 빼고 사슬 하나, 2개, 하나 건너서 하나, 둘, 셋 하고 한 번에 다 빼고 사슬 2개, 하나 건너서 하나, 둘, 셋 한 번에 다 빼고 사슬 2개, 하나 건너서 하나, 둘, 셋 한 번에 다 빼고 사슬 2개, 다시 하나 건너서 하나, 둘, 세 개 해서 한 번에 다 빼고 사슬 2개, 하나 건너서 하나, 둘, 셋 한 번에 다 빼고 사슬 2개, 다시 하나 건너서 하나, 둘, 셋 하고 한 번에 다 빼고 사슬 2개, 다시 하나 건너서 이제 마지막이죠. 하나, 아이고, 하나, 둘, 셋 하고 한 번에 다 빼고 사슬 2개까지 하고 지금 표시링 해놓은 데 다 쑥 넣어서 끝까지 빼시고 다시 기둥코 하나 올리고 이젠 짧은뜨기로 한 바퀴 돌릴 차례죠. 아까 했던 거 바로 밑에서부터 짧은뜨기 하고 표시링 넣고, 지금 제가 표시링을 아까랑 다르게 넣네요. 지금 다시 빼볼게요. 지금 표시링을 제가 여기다 했는데 여기 안 하고 이 다음번 요 자리에서 빼뜨기를 할게요. 아까 전에도 그랬고 지금 보니까 여기서 사슬 3개, 4개, 여기 다섯 번째 자리에 빼뜨기를 하는 게 맞고 제일 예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저희가 원래 했던 대로 표시링 자리 말고 요 자리 위에 넣어서 빼뜨기를 할게요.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여기서 빼뜨기를 하고 이래야지 모양이 예쁘네요. 다시 기둥코 올리고 바로 밑에서부터 짧은뜨기 하고, 그럼 기존 했던 거랑 지금 맞아요. 표시링만 다시 다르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다시 짧은뜨기, 짧은뜨기, 그리고 여기 위에 기존에 했던 것처럼 똑같이 다시 짧은뜨기, 다시 이 위에 짧은뜨기, 그리고 이 몸에 또 짧은뜨기 풍덩 하고 이렇게 하고 이 몸 왼쪽 쪽에 이 오른쪽에 안 넣고 이 왼쪽에 넣어야지 이 휘어짐이 덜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까 제가 좀 헷갈리게 해서 죄송해요. 그래서 풍덩 짧은뜨기, 그리고 우리 기존에 원래 했던 대로 이쪽에 넣어서 짧은뜨기, 또 짧은뜨기, 또 짧은뜨기, 짧은뜨기, 이런 식으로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로 또 36코 쭉 잡아서 하고 첫 코에다 이렇게 하고 여기 짧은뜨기 여기 풍덩까지 하고 표시링 해놓은 데 쑥 넣어서 끝까지 뺄게요. 끝까지 빼면 이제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하나 둘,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까지 가게 하시면 되는데, 요 초반에 다시 <clears throat> 보여드리면 사슬 3개 올리고 3개 올리고 두 번, 두 번만 해서 한 번에 다 빼고 사슬 하나, 두 개까지 했던 거고, 우리는 여기에서 나중에 빼뜨기를 하나 전에 여기에서 하면 맞아요. 앞으로는 여기에서 빼뜨기를 하는 걸로 할게요. 전에도 계속 이 자리에서 빼뜨기는 했지만 표시링을 제가 잘못 가르쳐 드려서 이렇게 이쪽 하나 두 번째 자리에 표시링을 하고 계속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이 구슬이 하나 둘 일곱 개까지 올라가게 작업을 하시고 그리고 다시 마무리하는 거 돌아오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짧은뜨기 두 단까지 이렇게 돌리세요. 이 구슬뜨기 하고 위에 짧은뜨기 하시잖아요. 원래 하시던 대로 하고 그리고 짧은뜨기 한 번 더 올리고 그리고 끈은 저랑 그 다음부터 같이 해볼게요.